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일 수요일입니다. 네 시 오십팔 분 지나고 있는데요. 아, 블랙록이 요즘 암호화폐 판을 완전히 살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미국 정치인 게리 겐슬러 에스이씨 위원장과 같은 제가 앞에서 앞방송에서 언급했던 그런 정치인 돈으로 얼마든지 매수할 수 있다라고 음, 블랙록 관계자가 직접 폭로를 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리플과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과 연계지을 수 있을지 잠시 후에 또 이야기 나눠보죠. 구독자 오만 천사백 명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멤버십 원하신 분들 언제든지 멤버십 가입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고량주 선한 투기꾼 과정 이천이십사 년부터 빛이 날 열심히 수강하고 계시는 분이 무려 마흔네 명이, 마흔네 분께서 또 저희 최고급 과정을 수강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요. 맥주 원하신 분들도 언제든지 자, 리플 새벽간 반등장 앞으로, 아, 더 좋을 가능성이 있다고 제가 점치고 있는데요. 자, 또 오늘 새벽간에는 또 어떻게 움직임이 될지 궁금하신 분들, 뭐 일기장, 고량주 일기장, 맥주 일기장, 고량주는 선물거래, 우리 맥주는 현물거래, 선물거래 원하시는 분들은 이게 이제 가입을, 이걸 가입을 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 가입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메일 주소, 비번, 그 다음에 자동으로 입력되고 이십 퍼센트 구십 일간 수수료 할인이고요. 이걸 누르시면 이제 가입 과정이 시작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소주잔은 많이 주문하셨던데요. 원하시는 분들 벌써 후기가 별점 다 오 점입니다. 다 만족스러워 하고요. 아, 이십사 케이 금이 듬뿍 발라져 있습니다. 진짜 이 판도라의 상자를 여는 순간 리플이 쭉쭉쭉 오를 겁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구입할 수 있습니까? 오늘도 뭐 세 세트, 다섯 세트 뭐 난리 났습니다. 그냥 주위에 선물, 좋은 거는 선물해줘야 된다. 너무 예쁘다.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리고요. 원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바로 주문 넣어두시면 저희 리플 승소기념 스티커도 한꺼번에 선물로 드리니까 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포장해서 나가니까요. 원하신 분들은 이렇게 케이스, 이걸 열면 리플도 열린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진짜 예쁩니다. 리플이 지금 올라서 그런지, 리플이 올라서 그런지 리플 소주잔이 그 어느 때보다 더 예뻐 보이네요. 육 에이를, 육 에이를 넘어서서 육 비에 접어든 모습입니다. 물론 이것은 비트코인이 지금 전반적인 훈풍을 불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어, 리플도 따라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my turn. 저는 비트코인과 리플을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저희, 어, 고량주 회원분들은 제 포트폴리오를 보고 계시기 때문에 아시겠습니다만 저는 비트코인과, 음, 리플을 다 갖고 있고, 비트코인은 이제, 어, 에스이씨가 밀고 있으니까, 그리고 비트코인 대장주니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음, 저는 아까 앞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 먼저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비트코인을 사고 싶은, 지금 사고 싶은 이유를 제가 정확하게 이 지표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비트코인을 사고 싶은 이유, 저는 여러분 마음을 다 읽고 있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볼린저 밴드의 최상단 삐져나왔습니다. 욕심에 가득 차서 삐져나와 있다고요. 누가 안 사고 싶겠습니까? 알에스아이 지금 몇인 줄 아십니까? 구십삼 점 삼입니다. 백이 최고인데요. 구십삼 점 삼까지 올라왔어요. 그냥, 그냥 탐욕이 가득 차 있다고요. 비트코인. 누가 안 사고 싶겠습니까? 윌리엄스 퍼센트 레인지는 뚫어버리, 여, 여, 여기까지 올라가겠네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맥디 차트 보세요. Moving Average Convergence Type. 완전한 메이저 자금이 쭉 들어오면서 그냥 완전히, 완전히 이격을 벌려버리고 있습니다. 누가 안 사고 싶겠습니까? 여러분이 사고 싶은 이유는 굳이 여러분이 저한테 말씀드리지 않아도 비트코인 사고 싶은 사람은 넘쳐나고 있다는 걸 다 알고 있다. 리플은 왜 안 사고 싶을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리플 안 사고 싶은 이유? 좀 좁고, 아우, 겨우 육백오십일 원, 아우. 알에스아이 뭐 올리려다가 꺾였어. 아우. 육십삼 점 팔 나쁘진 않은데, 아, 꺾였어. 아. 아우. 뭐 golden cross, dead cross 난리 났다. 겨우, 겨우, 겨우 이제, 아유, 메이저 자금 조금, 소량 조금 들어와서 둘 다 이제 수면 위로 조금 올라가는 느낌. 이렇게 판단하니까 지금 리플을 사고 싶은 사람은 별로 없을 것이다. 그러나 진짜 그 마음 간직할 수 있겠나요? 그 마음 변치 않을 수 있겠나요? 나중에 진짜 오늘 밤에 내일 새벽에 리플 쭉쭉쭉 올라서 아까 비트코인 같은 그런 분위기 나오면은 여러분 진짜 그때도 지금 같은 마음 가질 수 있겠나요? 마음이 한결같아야 돼요. 안 좋아도 사고 싶고 좋으면 지양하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가격 보고 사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드려도 제가 비트코인을 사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그 투자 방식이 잘못됐다. 투자의 마인드가 잘못됐다는 이야기예요. 오르기 전에 사면 되잖아요. 여러분께 계속 지금 말씀드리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블랙록 관계자가 미국 정치인은 돈으로 매수할 수 있다. 아, 이것도 재밌는 기사입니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채용 담당자와 나눈 대화 영상을 직접 폭로했습니다. 뭐라 그랬냐면 미국 정치인은 돈으로 매수할 수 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좋은 비즈니스 기회다. 누가 대통령이냐는 중요하지 않다. 누가 대통령의 지갑을 쥐고 있느냐가 중요하다. 선거에 참여하는 후보를 매수할 수 있다. 특히 미국 상원의원, 민주당 상원의원들은 일만 달러 정도면 매수할 수 있다. 만 달러면 매수할 수 있대요. 한 십억 원, 십삼억 정도. 만, 일십, 백천만, 십만, 백만, 천만? 아, 천만 원이군요. 와, 천삼백만 원이면 매수할 수 있대요. 싸다, 싸. 지금 당장 오십만 달러가 주어진다면 누가 선거에서 당선돼도 상관없다. 그들은 모두 내 손아귀에 있게 되는 것이다. 블랙록이 막대한 자금력으로 글로벌 사회에서 상당한 권력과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
한편 블랙록은 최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비, 에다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성격의 신탁상품 출시 승인을 신청한 바 있다. 이거는 굉장히 세죠. 제가 아까 어제도 언젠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조 달러. 십조 달러가 여러분 느낌이 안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음, 십조 달러가 어느 정도인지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조 달러는 오늘 환율 좀 올랐네요. 천이백구십삼 원 기준으로 봤을 때 십조 달러 일경 이천구백삼십오조 원입니다. 야, 경이라는 참 단위 오랜만에 보네. 일경 이천구백삼십오조 원에 블랙록이 움직이면 이 모든 판을 다 바꿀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일경, 일경원에, 일경원에 블랙록이 에스이씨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하면 이거 받겠습니까? 안 받겠습니까? 에스이씨가 만약에 안 받으면 진짜 깨끗이 인정하겠습니다. 와, 에스이씨, 와, 돈의 유혹이 안 넘어가네. 그러나 저는 이거 될 확률 상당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뭐 알 수는 없지만 여러 가지 정황상 돈을 놓고 좌지우지하는 십조 달러를 운용하고 있는 미친 이 운용 능력, 미친 자금력의 블랙록인데 에스이씨가 과연 이거를 거부하기가 쉽지가 않을걸요? 그러면 만약에 진짜 블랙록이 막 큰맘 먹고 정말 제목에 적어놓은 것처럼 리플 한번 속된 말로 빨아줘. 리플 한번 제대로 한번 밀어줘. 이렇게 해버리면 에스이씨도 태세 바꿀 겁니다. 십조 달러 앞에서 뭘 못하겠습니까? 이야기하잖아요. 돈으로 얼마든지 매수할 수 있다고. 게리 겐슬러는 얼마든지 돈으로도 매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누군가가 매수, 매수해서 지금 저렇게 하고 있는지 몰라요. 제가 앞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중요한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는 암호화폐 판이 정치적으로 흘러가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이분 제가 영상을 직접 보지 못해서 돈으로 매수할 수 있다가 이제 그 어떤 취지로 어, 나온, 어떤 취지에서 나온 발언인지는 제가 그 뉘앙스나 그 근본을 파악하기는 쉽지는 않으나, 그러나 이 정치판도 얼마든지 돈으로 매수될 수 있다는 그런 참 씁쓸한 거죠. 이거는 뭐 재미, 재밌는 건 아니고 씁쓸한 거죠. 그리고 진짜 우리 가장 먹이사슬에 또는 먹이 그 피라미드의 최하단에 몰려있는, 몰려있는 저기 위치에 있는 우리로서는 정말 뭐라 해야 될까요? 좀 아쉽잖아요. 아쉽잖아요. 진짜 한번 기분 같아서는, 기분 같아서는 블랙록이 한번 에스이씨 한번 밀어줬, 아니 저기 그 리플 한번 밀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에스이씨 그냥 확 달라지고 정말 눈빛이 확 바뀔 건데, 그냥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리플의 재력도 만만치 않거든요.
정말 SEC 의장이 여러 가지 문제를 많이 일으키고 있고 결국에는 다 이렇게 드러나는 건데, 그죠? 돈으로 다 움직이는 판이고, 우리 뭐 이제 그 월초에 있었던 비씨알에프 공격, F는 빼더라도 비씨알 공격, 블, 저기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그다음에 로빈후드, 이 세 가지 공격이 결국 피델리티 거래소를 위함이었고, 그리고 본인의 뜻을 펼치기 위함이었다는 걸 결국엔 다 이제 아니 그 다 드러나게 마련이잖아요. 참 그러한 작금의 현실이 참 악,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가 리플 투자자를 떠나, 제가 리플 투자자인 것을 떠나서라도 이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에요. 저는 저의 의견입니다. 아직 뭐 법적으로 밝혀진 건 아니지만, 음. 근데 에스이씨의 정치적인 그런 어떤 속셈 하나만으로 리플이 이렇게 구백십이 일간 소송에서 헤어, 구백십이 일간, 구백십이 일간 소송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이렇게 가격이 눌려있고, 정말 그런 와중에 리플이 지금 오백, 아, 육백오십 원대면요, 정말 잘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잘하고 있는 겁니다. 대단한 거예요, 우리 리플은. 근데 이제 이러한 것들이, 어, 빨리, 어, 좀 돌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어쨌든 일단은 블랙록으로 시작한 이 암호화폐 이 시장의 분위기, 일단은 지금 역전 분위기고, 이 리플을 특정하지 않아도 이 암호화폐 판 전체가 약간 이제 수세에서 공세로 넘어가는 그런 분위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 분위기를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어, 다음 방송 여덟 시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시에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주잔 주문해주신 분들은, 어, 내일 일절, 아니, 그 일괄 배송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일찍 주문하신 분들은, 어, 내일 받아보실 거고요. 그리고, 음, 좀 늦게 주문하신 분들은 이제 내일 출고가 되니까 좀 우리 리플에서 많이 기다려봤잖아요. 정말 예뻐요. 예쁘고 아마 좋은 기념이 될 겁니다. 정말 좋은 기념이 될 겁니다. 뭐 그 이상 말씀드리기가 좀 뭐하네요. 정말 좋은, 아, 그게 될 거라는 생각이 드니까, 아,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단타 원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이 단타 계정을 따로 만드셔서 장기 투자는 업비트 빗썸, 단타는 코인원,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업계 삼 위니까 모든 항목 동의하시고 초대코드 자동으로 입력되고 회원가입 시작. 혹시 이제 피씨에서 하시면 초대코드가 자동으로 입력 안 될 수가 있는데, 아, 그런 분들은 댓글로 초대코드 알려주세요 하면 제가 친절하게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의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좋고요. 그리고 일단은 비트코인이 이렇게 끌고 가는 그러한 좀 정상적인 반전, 또 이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어, 오늘 밤 그리고 또 내일 새벽 또 설레는 또 이 랠리가 이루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 듭니다. 저희 잠시 후에 여덟 시, 여덟 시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